한번 게임을 해보는 게 어떨까? 영어, 중국어, 일본어 쓰지 않고
외래어도 안 돼.
하면 벌칙.
한국말만 하는 게임.
오케이.
이제부터 할게요.
시작!
제가 준비한 게 있거든요. 기다려봐요.
이 놀이를 하니까 약간 좀 바보가 되는 느낌이야.
제가 어글리 스웨터를
네. 네?
뭐라고? 무슨 못생긴 스타일, 못생긴 털옷.
못생긴 털옷, 못생긴 털옷.
<laughs> 네.
아, 우리가 벌칙을 아직 안 정했어.
벌칙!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이겠죠?
아니요, 아니요. 벌칙 몰티저스.
이거 맡겨 어때 근데?
아니요, 몰티저스. 몰티저스. 고구마로.
아, 음식 가지고 장난쳐.
안 돼, 안 돼.
잠깐, 뭐?
그거는
어? 따단.
괜찮아. 아직 벌칙을 하지
동그란 동그란 볼.
볼?
않았어요.
뭐?
동그란.
동그란 단 거.
아,
아직 시작 안 했죠?
예?
액세서리 같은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끼고
하나씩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laughs> 제가 어글리 스웨터를 준비했어요.
뭐요?
뭐를 준비했다고?
<laughs> 저희 지금 한 몇 분 전에 못생긴 털옷이라고.
시작하자마자
한번 누가 시작을 해줘야 이게 놀이가
못생긴? 오케이.
너무 귀엽잖아요.
시작되잖아요. 네?
종치기 놀이를 하자.
아, 뭔지 알죠?
아이, 종치기 놀이.
내가 잘하는.
게임이
아, 이걸.
네?
뭐지, 이거.
뭐야 나?
오!